한 번쯤 이런 남자를 본 적 있으실 겁니다. 별다르게 잘생긴 것도 아닌데 여자가 먼저 다가가고 먼저 연락하고 먼저 궁금해지는 사람. 그 남자는 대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이선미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의 본능을 자극하는 남자의 은근한 행동들, 즉 겉으로는 티 나지 않지만 마음속 깊이 여운을 남기는 비밀스러운 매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서 감정의 흐름은 단순한 호감보다 더 깊고 복잡하죠. 이 영상을 통해 평범했던 당신이 한 사람의 뇌리 속에 잊히지 않는 존재가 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여자들이 밤새 생각나는 남자의 비밀. 어떤 남자는 이상하게도 한 번 스치고 지나갔을 뿐인데도 여자의 머릿속에서 좀처럼 사라지질 않습니다. 밤새 뒤척이게 만들고 괜히 그의 말투나 눈빛이 자꾸 떠오르죠. 여자가 그렇게까지 생각에 잠기는 건 단순히 외모나 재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은근한 신호를 뿌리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볍지만 여운이 긴 눈빛입니다. 사실 여성은 시선 하나에도 굉장히 민감합니다. 지나가는 듯 무심하게 눈을 마주치지만 아주 짧은 찰나에 묘한 기류를 남기는 시선. 그 순간 여자는 이 사람 그냥 평범한 사람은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둘째는 자기 얘기를 아끼는 남자입니다. 다 드러내지 않기에 더 궁금하고 더 알고 싶어집니다. 예를 들어 그건 예전 얘긴데 언젠가 말해줄게요 라며 살짝 웃는 남자. 그 말 한마디에 여자는 밤새 그 예전 얘기가 뭘까 상상하게 되죠. 말보다 궁금증을 남기는 태도는 아주 강력한 잔상을 남깁니다. 셋째는 정중한 말투에 숨은 이중적인 뉘앙스입니다. 겉으로는 예의를 갖춘 말투인데 그 속에 슬쩍 감정을 숨겨 전달하는 방식. 그 옷 오늘따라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이 한마디 속에 당신이 멋져 보여서 눈이 간다는 메시지가 은근히 담기면 그건 칭찬 이상의 울림을 줍니다. 넷째는 여성의 무의식적인 반응을 끌어내는 터치의 기술입니다. 중년 여성일수록 낯선 설렘에 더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사소한 터치, 이를테면 웃으며 손등을 살짝 건드리거나 등을 지나가듯 터치하는 행동이 그렇습니다. 이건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상대가 자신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떠올리게 만드는 촉매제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여자가 밤새 생각나는 남자는 대놓고 다가서는 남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진짜 의도는 뭘까? 하는 질문을 남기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물음표가 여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밤새 머릿속을 떠나지 않게 만듭니다. 이. 왜 나쁜 남자일수록 여자가 환장하는가? 살다 보면 이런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착한 남자보다 나쁜 남자에게 여자가 더 끌린다. 그게 단순한 유행어일까요? 아니면 정말 뭔가 있는 걸까요?
여성의 본능 깊숙한 곳엔 예측할 수 없는 자극에 반응하는 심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착한 남자는 안정감을 주지만 나쁜 남자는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유발합니다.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감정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정 여사님은 최근 지인 소개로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정중하고 매너 있는 남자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재미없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죠. 그러던 중 우연히 만난 한 남자. 가끔 약속을 빼먹고 연락도 늦게 오지만 말 한마디에 심장이 두근거렸답니다. 그 남자의 말투에는 내가 널 꼭 잡지 않아도 되라는 여유가 있었죠. 나쁜 남자처럼 보이는 남자들은 대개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과잉 친절하지 않습니다. 여자에게 무조건 맞춰주지 않고 때론 그건 아닌데? 라며 반대 의견을 내죠. 그 순간 여성은 내가 저 사람에게 맞춰야 하나? 라는 도전 의식을 느끼게 됩니다. 둘째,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합니다. 바쁘면 바로 연락 안 하고 할 말이 없으면 굳이 말을 늘리지 않죠. 이런 행동은 때론 무심하게 느껴지지만 역설적으로 여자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 남자는 왜 나한테 집중하지 않지? 그 물음이 여자를 계속 그 사람에게 끌리게 만드는 열쇠가 됩니다. 셋째, 은근히 감정을 흔듭니다. 가끔은 다정하다가도 어느 날엔 살짝 차가워지는 태도. 이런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여자에게 강한 몰입감을 줍니다. 이게 바로 밀당의 기술이자 여성을 환장하게 만드는 심리적 자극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나쁜 남자는 진짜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무례하거나 상처 주는 사람 말고 자기만의 매력과 주도권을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자의 마음이 계속 흔들리고 자꾸 생각나게 만드는 건 결국 자신감 있고 선을 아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여성은 자신을 쥐락펴락하는 남자에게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착하고 순한 남자도 매력적일 수 있지만 감정을 춤추게 만드는 남자에게는 좀처럼 빠져나오기 어려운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삼. 여자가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나는 이유. 짧은 만남이었는데도 여자가 집에 돌아가서 계속 떠올리는 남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만난 시간은 짧았지만 여운은 길게 남죠. 그건 단지 멋진 외모나 돈 많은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숙한 심리적 작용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여자를 자신의 감정 속으로 끌어들이는 남자입니다. 대화 중 오늘 기분이 좀 묘하네요 같은 말로 감정을 살짝 공유하면 여자는 괜히 신경이 쓰입니다. 그 사람의 감정이 내 안으로 스며든 듯한 기분. 특히 중년 여성들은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에 깊게 끌립니다. 둘째, 자신의 관심을 자연스럽게 티내는 사람입니다. 방금 웃는 모습 되게 좋네요. 이런 한마디가 지나가듯 들렸어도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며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그 말 진심이었을까? 내가 그 사람 눈에 괜찮게 보였던 걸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죠. 셋째, 즉흥성 있는 행동이 강한 자극으로 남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할래요? 예상하지 못한 흐름 속에서 느끼는 긴장감과 설렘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젊은 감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집에 와서도 쉽게 사라지지 않죠? 넷째는 딱 한마디로 상상력을 자극하는 남자입니다. 우리 또 보게 될까요? 이 짧은 한마디는 직접적인 제안도 아니고 확실한 예고도 아닙니다. 하지만 여자의 마음속에 수많은 상상을 심어 놓습니다. 진짜 다시 보자는 말일까? 그럼 언제쯤? 이런 모호함은 여자를 감정적으로 붙잡아 두는 힘이 됩니다. 결국 여자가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나는 이유는 행동보다 느낌을 남기는 데 있습니다. 그 느낌은 아주 사소한 말, 작은 눈빛, 우연한 스침 속에 녹아있고 그 모든 조각들이 밤이 깊어질수록 더 또렷하게 다가오는 겁니다. 사. 이 남자 뭐지? 불안하게 만드는 대화법. 여자가 어떤 남자에게서 진심으로 끌릴 때는 단순한 친절이나 정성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사람 뭐지? 라는 가벼운 불안을 느낄 때 감정은 훨씬 더 깊어지곤 하죠. 그 중심에는 남자의 대화법이 있습니다. 첫째, 의도를 감추는 말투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에 시간 나면 또 보죠 같은 문장. 딱히 적극적인 것도 아니고 거절도 아닌 듯한 애매함. 이런 말은 여자로 하여금 끊임없이 해석하게 만듭니다. 그 말 진심이었을까? 어, 시간 나면이라니 나를 기다리게 하려는 건가? 둘째는 상대방을 살짝 당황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근데 요즘 남자 많이 만나요? 이런 질문은 장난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여자의 사생활에 대한 호기심을 내비친 말이기도 하죠. 이럴 때 여성은 자신이 관심의 대상이 되었음을 느끼며 한편으론 긴장하게 됩니다. 그 긴장이 바로 감정의 시작점이 됩니다. 셋째는 갑자기 화제를 끊는 기술입니다. 대화가 한창 재미있을 때 이 얘기는 나중에 해요 라며 말을 자르거나 그 얘긴 그냥 넘어가죠 라고 말을 흐리는 경우, 이때 여자는 왜 그 얘기를 피했을까? 하며 계속해서 그 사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말하지 않은 여백이 훨씬 더 많은 상상과 관심을 부르게 됩니다. 넷째는 감정과 무관해 보이는 일상적인 말에 은근한 의미를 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혼자 영화 보는 거 좋아하세요? 그 질문은 단순한 취향을 묻는 듯 하면서도 같이 보고 싶다는 은근한 메시지를 전달하죠. 직접적이지 않아서 더 궁금하고 그 궁금함이 감정을 자극합니다. 불안하게 만드는 대화법의 핵심은 확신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여자가 스스로 해석하고 상상하게 만들고 감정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것. 그 어중간한 여백 속에 여자의 마음이 머물게 되는 겁니다. 즉, 여자는 명확한 답보다 답을 찾고 싶게 만드는 대화에 끌립니다. 그리고 그 대화 뒤에 남는 여운이 그녀를 멈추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강한 힘이 됩니다. 오. 무조건 매력적으로 보이는 말투 하나. 많은 남성들이 여자를 대할 때 말투를 그저 예의나 정중함의 문제로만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말투 하나만 잘 써도 굳이 멋을 내지 않아도 여자의 시선을 끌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는 말투는 단순히 부드럽거나 다정한 게 아닙니다. 그보다 더 강력한 건 바로 단정하게 끊어 말하는 말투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제가 더 좋아하는 방식이에요. 이처럼 한 문장을 짧고 단정하게 끊어서 말하는 방식은 상대에게 자신감, 주도권, 그리고 섹시한 거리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말을 길게 늘어놓는 이유는 실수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그 긴 말이 때로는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긴 설명보다는 딱 잘라 말하는 단호함에서 남자의 결단력이 느껴질 때 여성은 묘한 안정감과 동시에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뚝뚝하거나 차갑게 들려선 안 됩니다. 표정은 여유롭게, 눈빛은 부드럽게 유지한 채 말은 짧고 단정하게, 이 시선은 따뜻하지만 말은 단호한 조합이 바로 무조건 매력적으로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또한 말끝을 흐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같은 말은 자신 없어 보이거나 상대의 반응을 지나치게 의식하게 만들죠. 반면 그건 제가 확실히 아는 부분이에요. 이런 문장은 짧지만 신뢰를 주고 그 안에 은근한 남성미가 묻어납니다. 그리고 이 말투는 단순히 매력을 넘어서 여자가 이 남자는 내가 흔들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감정을 갖게 만들어 더 깊은 관심을 이끌어냅니다. 결국 여자는 말 많은 사람보다 말을 줄이되 임팩트 있게 던지는 남자에게 마음이 갑니다. 그 말 한마디에 성숙함과 깊이가 묻어나니까요. 육. 확실한 호감 표현이 오히려 독이 되는 이유. 좋아한다는 걸 표현해야 여자가 알지 않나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호감을 너무 직설적으로, 너무 빠르게 드러내는 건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왜일까요? 여자는 마음이 가기 전엔 상대의 감정에 부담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즉, 내 감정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상대가 먼저 확신을 주면 되레 멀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두 번 만난 사이에 요즘 당신 생각만 나요? 정말 괜찮은 분 같아요? 이런 말을 들으면 순간은 기분 좋지만 곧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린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벌써 확신하지? 이럴 땐 관심보다 경계심이 먼저 올라옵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은 연애 감정을 아주 섬세하게 다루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오랜 시간 감정을 억눌러왔거나 상처를 경험한 경우라면 더더욱 조심스럽게 다가가길 원합니다. 그런데 남자가 너무 빨리 다가오면 그 사람은 가벼워 보이거나 혹은 절박해 보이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여자가 오래 기억하는 남자는 늘 적당한 거리에서 시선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마음은 주되 넘기진 않는 사람. 예를 들어 오늘 대화 정말 좋았어요. 다음이 기대되네요. 이 정도의 표현은 충분히 설레게 하면서도 부담은 주지 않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상대의 반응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을 표현하기 전에 그 사람의 눈빛, 말투, 손짓 속에서 작은 관심의 신호를 찾는 겁니다. 이런 읽는 능력이야말로 진짜 매력적인 남자의 기술입니다. 정리하자면 확실한 호감 표현은 타이밍과 방식이 전부입니다. 마음을 드러내고 싶다면 한 발 늦게 조금은 감추고 여백을 두고 그렇게 했을 때 여자는 당신의 진심을 더 깊게 느끼게 될 겁니다. 칠. 여자를 집착하게 만드는 밀당의 기술. 그 사람한테 왜 자꾸 마음이 쓰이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계속 생각나지? 이런 감정은 대부분 밀당을 잘하는 남자에게서 시작됩니다. 밀고 당기는 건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여자의 감정선을 흔드는 아주 정교한 기술이죠. 특히 중년 여성일수록 감정의 균형이 무너지면 더 깊게 빠져들게 됩니다. 첫째, 당길 땐 확실하게 당기고 밀 땐 말없이 미는 것. 예를 들어 평소에는 자주 연락을 하다가 어느 날은 아무 예고 없이 연락을 멈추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제는 너무 바빠서 하고 짧게 설명하죠. 이렇게 잠시 공백을 주면 여자의 머릿속엔 온갖 생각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 생각은 결국 감정이 됩니다. 둘째, 감정 표현을 반쯤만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오늘따라 기분이 좋네요. 왜 그런지는 그냥요? 이런 식으로 말을 마무리하면 여자는 궁금함에 자꾸 그 말을 곱씹게 됩니다. 내가 있어서 그런 건가? 그냥이란 말에 뭔가 숨은 뜻이 있는 건가? 그녀는 그 말의 진의를 찾느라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되죠. 셋째, 잠깐의 질투 유발도 효과적입니다. 오늘 친구 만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이런 말은 상대 여자의 마음속에 작은 불안을 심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곧 소유욕과 집착으로 이어집니다. 그 사람이 다른 여자랑 잘 될까봐? 이 감정이 생기는 순간 그녀의 감정은 이미 당신 손 안에 있는 겁니다. 넷째, 항상 잡히지 않는 태도가 핵심입니다. 너무 친절하면 고마운 사람으로 끝나고 너무 무심하면 관심 없는 사람으로 여겨지지만 적당히 애매한 거리가 여자의 마음을 가장 오래 붙잡습니다. 항상 잡히지 않을 듯 그러면서도 가끔 다가와주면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감정의 중독이 됩니다. 결국 여자를 집착하게 만드는 밀당의 기술은 감정의 균형을 일부러 깨뜨리는 데 있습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 여자는 끊임없이 당신을 생각하게 되고 그 생각이 점점 의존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팔. 카톡 하나로 여자의 우선순위가 바뀐다. 카톡 하나로 여자가 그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을까? 놀랍게도 그 답은 그렇다입니다. 특히 감정에 민감한 중년 여성에게는 하루 중 가장 짧은 대화가 가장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카카오톡이라는 아주 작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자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메시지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과 문장의 여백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메시지를 보내볼까요? 오늘 하루 잘 지나갔죠? 이건 단순한 인사 같지만 상대가 자신을 떠올렸다는 느낌을 받게 하고 그 순간 그 남자는 생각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더 강력한 메시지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 좀 생각났어요? 이 짧은 문장은 여자에게 강한 감정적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 이유는 왜 생각났는지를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그 여백을 상상하게 되고 그 상상 속에서 당신의 존재는 커지기 시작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답장을 유도하지 않는 메시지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 좀 지쳐 보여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나 당신을 보고 있어요 라는 신호입니다. 이런 말을 받은 여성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특별한 존재라고 느끼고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의 존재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상과 다른 타이밍입니다. 아침 인사는 많은 사람들이 하죠. 하지만 늦은 밤 아무 말 없이 그냥 오늘도 당신 생각 좀 했어요? 이런 메시지는 여자의 감정 한가운데를 파고듭니다. 특히 혼자 있는 밤에 받는 감성적인 메시지는 그 사람을 감정의 일 순위로 끌어올리는 촉매제가 됩니다. 결국 카톡 하나로 여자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건 내용보다 느낌의 문제입니다. 그 느낌은 여백에서 나오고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서 강하게 남습니다. 카톡은 문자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읽게 만드는 남자가 여자의 마음속 우선순위가 되는 법이죠. 평범한 남자에서 치명적인 남자로 바뀌는 건 단순히 외모나 돈, 말솜씨 때문이 아닙니다. 진짜 매력은 느낌에서 나오고 그 느낌은 아주 사소한 행동과 말투, 시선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여자의 감정을 건드리는 남자는 절대 티를 내지 않지만 머릿속에 깊이 남습니다. 그게 바로 치명적인 매력의 본질입니다. 여자들은 강한 감정보다는 오래 남는 감정을 더 기억합니다. 무심한 듯 다정한 말 한마디, 예상치 못한 카톡 한 줄, 자신만의 리듬으로 대화를 주도하는 여유. 이런 것들이 평범한 남자를 계속 생각나게 만드는 사람으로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모든 행동이 의도 없이 자연스럽게 느껴져야 한다는 겁니다. 배운 걸 억지로 흉내내는 사람은 금방 들통납니다. 하지만 감정을 읽고 타이밍을 이해하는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여자에게 이 사람 뭔가 다르다는 인상을 남기게 되죠. 지금까지 이야기 속에서 당신에게 맞는 몇 가지 힌트를 찾으셨을 겁니다. 그걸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당신만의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녹여보세요. 그 순간 평범한 일상 속에서 당신은 어느새 한 여자의 마음 속에서 절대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